오메기떡 대박 사건. 자꾸 내가 안 먹어서 눈병 나고. 예전에 아주 어렸을 때 안녕. 지금 코가 무지 간지럽기 때문이야. 오, 예쁘다. 저 지금 몇 시냐? 지금 3시 45분이거든요. 새벽. <laughs> 물론 새벽. 근데 원래 이 시간에 잘 안 자고 편집하거든요. 보통 평균 편집 시간이에요. 일상 영상 하나 올리고 낮에는 광고 촬영했다가 이제 새벽까지 1차 시안을 보내려고 편집을 했고 내일 조금만 다듬고 오후 되기 전에 보내드리면 될 것 같아요. 눈이 많이 좋아졌는데 원래 2개의 안약을 썼었어요. 이제 하나로 줄여도 될 것 같다고 더 조금 뿌리는 걸로 냉장고에 넣어서 쓰면 더 좋다고 그래가지고 차갑게 해서 쓰고 있어서 냉장고를 열고 탁탁 뿌리고 탁 닫으려고 했는데 뭔가 빵처럼 보이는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슬쩍 봤더니 보이세요? 오메기떡 대박 사건. 오메기떡 대박 좋아하는데 엄마가 오늘 산에 갔다가 사온 것 같아요. 김밥 먹고 계속 촬영하고 편집하고 또 편집하고 안 쉬고 쭉 일을 했는데 밥을 어떻게 보면 한 끼, 점심 한 끼 먹은 거라서 자기 전에 뭘 먹으면 안 좋긴 하지만 너무 배고프니까 자꾸 내가 안 먹어서 눈병 나고 면역력 안 좋아져서 눈병 나고 뭐 그런 거니까 면역력을 위해서, 나의 건강을 위해서 떡 사세요. 오메기떡 사세요. 맛있겠다. 근데 너무 찰지게 녹은 거 아니야? 이거 어떻게 먹지? 맛있겠다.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떡을 좋아하시는 분들 있나요? 맛있다. 이거 맛있다. 꿀이랑 땅콩을 갈아 넣었대요. 유통기한이 좀 길거든요? 10월까지인데 들을 게 다 들어있어요. 팥, 앙고랑 콩이랑 엄청 듬뿍 들어있는데? 부족함 없이. 비싼가?
예전에 아주 어렸을 때 엄마가 지금도 일하고 아빠도 일하시지만 좀 초등학교, 중학교 때는 부모님 손이 많이 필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은 저도 일을 하고 있고 다 모든 가족들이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냥 일한다 이 정도인데, 어릴 때는 이제 학교 갔다 돌아오면은 부모님의 뭔가 케어가 필요하다 보니 우리 부모님은 맞벌이야라는 생각이 되게 강했어요. 그러니까 요즘에는 맞벌이라는 게 되게 당연시 되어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는 맞벌이가 당연화되어지는 시대여서 엄청 문제적으로 여겨지던 시대였거든요. 그때 엄마가 뭘 막 사놓거나 엄마가 먹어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그게 내가 먹어야 되는 건지 안 먹어야 되는 건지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엄마가 일하고 있는데 전화를 했어요. 그래서 전화해서 엄마 냉장고에 나 뭐 팬케이크 봤는데 먹어도 돼? 뭐 냉장고에 뭐 있는데 만약에 이런 떡 있으면 떡 있는데 그거 먹어도 돼? 이렇게 전화해서 허락을 맡았는데 한 번은 엄마가 뭐 그런 걸 왜 물어보고 먹냐고, 그냥 먹어. 당연히 그냥 먹어도 되는 건데 왜 전화를 해서 물어본지 이해를 못하는 거죠, 엄마는. 당연히 집에 있는 거니까 우리 가족인 너는 당연히 먹어도 된다고, 안 물어보고 그냥 먹어도 된다고. 그때 이후로 제가 이렇게 엄마한테 허락을 안 구하고 음식을 먹기 시작했습니다. 예전하고 좀 다른 게 요즘엔 좀 저희 가족도 개인주의가 많이 <laughs> 커져서 이런 거 먹으면 혼날 것 같기도 하고, 에휴, 왜 먹었어?까지는 아니고 좀 남겨놓지, 약간 이런? 하지만 난 안 남겨놓을 거예요. 다 먹을 거예요. 하지만 난 안 남겨놓을 거예요. 다 먹을 거예요. 뜯자마자 먹어야 미덕이에요. 저는 떡에 냉장고 냄새 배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. 떡은 뜯자마자 다 먹는 게 예의야. 떡에 대한 예의. 넷플릭스 보면서 심야 식당을 보기 시작했어요. 최근 시즌이 넷플릭스에서 나왔거든요. 그리고 이제 곧 도쿄로 여행을 갈 거라 도쿄 스토리를 보고 있습니다. 재밌어요? 너무 녹아가지고 <laughs> 액괴 같아, 액괴. 액괴 만드시는 유튜버분들 오메기 액괴 만들어주세요. 예, 오메기처럼 생긴 오메기 액괴. 맛있겠다. 나 이걸 보는 게 아니었어. 엄청 맛있는 거 나와.
미쳤네. 그럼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화장을 안 하고 나와서 지하철에서 화장을 해야 돼요. 나중에 촬영하려고 다 꺼내놨던 화장품을 그대로 가져왔네요. 랩노쉬 들고 가면서 흔들고 있어, 이렇게. <laughs> 이걸 먹으면 솔직히 뭐 속이 엄청 든든하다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안 먹는 것보다는 낫고, 막 속 허하면은 괜히 막 굶었다는 것 때문에 저는 보상심리로 되게 많이 먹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또 오빠 만나면은 많이 먹을 것이기 때문에 얘를 먹어주고 가면 좋습니다. 안녕. 아, 알러지가 너무 심해요, 지금. 하지만 얘 앞에서 웃어야지. 안녕. <laughs> 느끼한 거 먹기 싫어.
그렇게 하면 안 돼.
왜 안 돼?
금방 밀릴 거거든.
그럼 이렇게 해야 돼?
아니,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거의 올려놓으면 안 되지.
그럼 어떻게 해?
들어.
코만 벌렁벌렁 거리는구만.
맛있게 생겨서 사왔는데 실망적이구만?
실망적이진 않아. 그냥 가격 대비 괜찮을 것 같아. 거기 어디야? 천호 거기 파는 거는 맞아. 암사동에 그 유명한 빵집 있다는데?
뭐? 이건 약간 그런 그 막 정말 계란을 쪘다 이런 느낌보다 약간 그 커스터드 느낌이네.
이거 약간 밀가루 맛이 좀 많이 나.
아니,
들이켰나 봐.
아니야. 안에가 진짜 그 몽글몽글 계란 느낌이 아니라 그 커스터드 크림 같은 느낌이야.
매콤한 거?
얼큰한 거.
얼큰한 거?
지금 코가 무지 간지럽기 때문이야.
뭐가 먹고 싶은데 얼큰한 거?
국물. 감자탕.
감자탕. 어디 밖에 못 돌아다니겠네.
왜?
알러지 때문에.
코가 너무 간지러워. 남자친구가 신발을 사주는 모습. 그래도 신데레라서 갑자기 왜 신발을 사주냐고 물어보니까 떠나라고 사주는 거래요. 오빠 멋있어요. <laughs> 아유, 아유 고마워. <laughs> 감동. 와, 예쁘다. 이거 갈 거임. 나중에.
이렇게 90 가까이 산 사람이
이 사진 진짜 유명한데? 이 사진 진짜 유명해.
마틸다 같은 거. 사진이 이게 끝이야?
이게 끝이겠냐? <laughs> 이게 끝이겠냐고. 이거 소리 좋다.
응.
맛있어?
맛있어.
맛있다.
맛있어? 아, 예쁘다.